요 큐에 들어오는 데이터를 이 람다 함수로 처리할 겁니다. 이때 람다에서 처리하는 거는 이제 오늘 할 거는 람다에 들어온 거를 그 IoT 지금 미리 구축되어 있는 IoT 플랫폼에 보내는 거 하나 하고, 여러분도 사이트에 데이터를 봐야 되니까 여러분이 볼 수 있는 ThingSpeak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그 데이터, 그 사이트로 이제 데이터 보내서 여러분이 들어온 데이터 그래프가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는 두 가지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처리 흐름을 보면 사 번에서 데이터가 여러분이 만든 데이터가 들어올 거예요, 플랫폼에. 그 다음에 데이터 들어온 거를 두 가지 목적이 있어요. 즉시 처리하는 방법이 있고 일정 시간 수집 후에 가공 처리하는 게 있어요. 지금 요거에 해당하는 건 뭐냐면 여러분 지도 보는 거 있죠. 일정 시간 수집, 디비에 넣어놨어요, 실제로. 디비에 넣고 여러분 접속하면 그때 다 모아서 보여주는 거예요. 즉각 처리해야 될 거는 어딘가 보내야 되죠. 갖고는 디비에 저장해야 될 거예요. 즉각 처리해야 되는 사건은. 그걸 해야 되는데 제가 시간상, 처리상, 즉 처리 레이트가 들어오는 속도보다 빠르면 여러분 고민할 게 아무것도 없는데, 문제는 지금 처리 속도가 들어오는 속도보다 느려요. 근데 들어오는 데이터를 손실하면 안 돼서 중간에 버퍼를 두기로 했었죠. 버퍼에 넣는 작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message queue라고 볼 수 있는 아마존 에스큐엘 쓸 거예요. 요거는 이제 엠큐 프로토콜을 쓸 건데, 여러분이 IoT 플랫폼에 들어가 보면 지난 첫, 첫 시간에 만들었던 메뉴 항목 중에 아래쪽에 보면 액션이라고 있어요. Act. 이 부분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어, 들어가면 어, 규칙 만들기라고 있어요. 같이 한번 보면 아이오티 Core에 들어가면 왼쪽에 액트라고 된 부분 있죠. 액트에 들어가서 어, 저는 이미 만든 게 있어요. 몇 가지. 여기서 이제 생성을 눌러주시면, 규칙에 생성을 눌러주시면 이런 dialog가 떠요. 여기서는 이 규칙 이름, 여러분이 나중에 식별할 수 있는 이름만 써주시면 됩니다. 어, 근데 애석하게도 한글은 안 돼요. 어, 영어 문자, 숫자, 그다음 언더바, 특수 문자로 쓸 수 있는 언더바밖에 없어요. 요 조합으로 여러분 만드시면 돼요. 그리고 나면 같이 해보면 위에 이름 쓰고 아래쪽에 규칙 query라고 있어요. 어, 여러분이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이미 배웠으면 요 문장 쓰는 게 크게 어색하지 않을 거예요. 어, 데이터베이스의 에스큐엘 query문을 보면 select 이게 조회하는 문장이에요. 데이터 조회는 select하고 어떤 값들을 조회할 건지를 쭉 컴마로 나열하다가 그 데이터가 어디서 오는지 from에다가 실제로 어디서 왔는지 써주면 돼요. 그 다음에 그 데이터 중에 일부를 고르려면 where라고 하고 조건을 A는 뭐 어떻고 B는 어떻고 이런 걸 써주시면 됩니다. 그 예제를 보면 select temperature, 요거는 뭐냐면 temperature 속성을 가져올 거예요. 어디서 갖고 오냐면 IoT topic에서 가져올 거고 where라고 썼죠. 그 다음에 temperature가 오십 도보다 클 때만. 그러면 이제 데이- 들어온 데이터가 사십구 도 그러면 이 액션을 발동 안 할 거예요. 오십일 도 그럼 발동을 할 겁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쓸 거냐면 데이터가 들어오는 상태 리포트된 게 현재 지난 시간까지 만든 데이터를 여러분이 따져보면 온도, 습도, 이 점 오, 미세먼지 이 점 오 사이즈, 그 다음에 피엠 텐, 미세먼지 십 마이크로 사이즈 요거 두 개가 올 거예요. 네 개 총 합쳐서 요거에 들어왔는데 문제는 요거만 가지고 쌓으면 이제 여러분은 장치 한 개라서 이것만 있어도 상관없을 수 있는데 섹- 중앙에서 보면은 장치가 여러 개예요. 장치도 구분해야 돼요. 그래서 토픽에 세 번째 토픽 자리에 device라고 이름을 매핑을 했어요. 어, 여러분이 이제 여기 이해하실 때 요 이름 있죠? 그럼 마지막 점 마지막에 있는 게 attribute 이름으로 사용될 거예요. 근데 이름이 마음에 안 들면 as 하고 에- 그 별칭을 여러분 따로 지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세 번째 같은 경우는 피엠 공이오인데 as 피엠 이십오라고 했어요. 그래서 요 속성의 이름은 피엠 이십오로 바꿀 거예요. 마찬가지로 토픽 삼이죠. 이걸 as device로 해서 요 속성 이름은 device로 바뀝니다. 마지막에 timestamp, 요게 들어와서 우리가 들어온 시간을 이렇게 구할 거예요. 현재 시간, 처리한 시간이죠. 들어와 처리한 시간을 해서 이름도 timestamp로 할 겁니다. 또 어디서 들어올 거냐면 이게 토픽이에요. 세 자리예요. 슬래시가 이제 구분자고 에이더블유에스는 주소, 그다음 things에서 온 건데 요 플러스라고 썼죠. 한 글자 이상이라는 뜻이고 아무거나 매칭돼요. 그럼 센서 이름이 여기 들어올 거예요. 우리 입장에선 그 센서 이름 중에 그 어떤 센서든 간에 센서의 shadow에 있는 업데이트 액션이 일어났을 때 일어났을 때 그 들어온 건 shadow를 보겠죠. 값을 조회하는 게 아니고 업데이트 액션이 일어나면 그 액션에서 이런 속성을 뽑아내는 거예요. 할 거고 만약에 여러분이 조건 일부 넣고 싶다. temperature가 영 도 이상일 때, 상온일 때만 처리하겠다. 뭐 이렇게 조건을 넣으시면 돼요. 이때 요 속성의 이름은 요 뒤에 있는 마지막 이름을 써주시면 돼요. as 피엠 이십오로 썼죠. 피엠 공이오가 아니고 피엠 이십오에 대해서 조건을 써주시면 됩니다. 뭐 장치 이름 가져오시면 device에다가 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뭐 장치 이름인데 air로 시작하는 것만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조건을 쓰시면 돼요.
근데 우리는 일단은 기록을 할 거예요. 지금 이벤트는. 그래서 조건이 필요 없어요. where절을 안 쓰면 모든 데이터 다 들어온 전부 다예요. 근데 이거 언제 쓸까요, 주로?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화재 경고를 띄우고 싶어요. 온도가 화재 경고를 여러분이 몇 도 이상을 화재 경고로 판단할지 모르겠는데 온도만 놓고 봤을 때 온도가 한 육십 도 이상이에요. 실온이. 뭐 이상하죠? 육십 도 이상일 리가 없잖아요. 사우나도 아니고. 그럼 육십 도 이상일 때 경고 띄우고 싶어요. 그리고 뭐 어떤 경광등이나 이런 데 신호봉에서 하고 싶다. 그럼 이 temperature 육십 이상. 만약에 여러분이 연기 센서도 있다. 그럼 연기 센서가 동작 중이면 까지 하나 더 넣어주시면 돼요. 그때는 and 연기 센서가 동작 중이면이라는 어떤 조건 이름 써주시면 됩니다. 그런 용도로 쓰는 거고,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앞에 우리가 쓴 조건에 해당될 때 실행할 실제 작업을 여기다 추가를 할 거예요. 그리고 작업 추가를 누르시게 되면 할 수 있는 작업들이 쭉 나열이 돼 있어요. 어, 다이나모디비의 데이터베이스에 쓸 수도 있고 람다 함수를 바로 호출할 수도 있고 어, 여러분이 이제 핸드폰에 알람을 보낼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할 거는 이 중에 에스큐에스 대기열로 보낼 겁니다. 뭐 direct로 하셔도 돼요. 해도 되는데 안 하는 이유가 아까 설명했죠. 들어오는 속도가 처리, 람다로 처리하는 속도보다 빨라서 일단 에스큐엘로 넣는 거예요. 그래서 넣고 근데 에스큐에스를 여러분 만들어야 돼요. queue가 지금 여러분 초기 상태에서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새 resource 생성을 눌러서 대기열 이름을 하나 새로 만듭니다. 어, 뭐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Air 에스큐에스 at home 이렇게 만들었어요. 주의할 사항은 이거 만들 때 region이 똑같아야 돼요. IoT 플랫폼하고. 어, 이건 이제 첫 시간부터 계속 강조하는데 에이더블유에스 쓰다가 가장 혼선이 오는 부분이 뭐냐면 여러분이 처음에 뭐 아무 생각 없이 동부 region이에요. 미국 동부에 있는 데이터 센터를 써요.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고 거기서 막 작업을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깨달았어요. 어, 동부 region보다는 뭐 일본 쪽에 있는 데이터 센터가 더 싸다. 그래서 갑자기 바꾸기 시작해요, 여러분이. 근데 바꿨는데 동부에서 만들었던 서버 그냥 그걸 만들어놨으니까 써, 쓰고 싶어요. 근데 안 보여요. 근데 일부 몇몇 서비스들은 그 지역이 데이터 센터가 다르면 서비스가 동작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그걸 잘 알고 있어도 돼요. 지금 제가 저랑 여러분이 같이 한 서비스는 다 동일 region일 때만 동작하는 서비스들이에요. 그, 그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 안 보이면 여러분이 IoT 플랫폼이 어떤 region에 있었는지 잘 기억하시면 돼요. 그걸 찾아서 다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뭐 표준 대기열하고 우리는 이제 별다른 옵션을 안 쓰고 일단 대기열 빠른 구성을 해서 탭을 닫습니다. 기존 탭에 가서 여기 여러분 이름이 아무것도 없을 텐데 여기 refresh를 누르면 방금 만든 항목이 보일 거예요.
어, 이때 여러분이 이제 그 질문이 전 안 보입니다라는 학생인데 이게 새 탭으로 떠요. 새 resource 작성하면. 그리고 작성 누르고 그 탭을 닫아주시면 아까 열어놨던 이 탭이 다시 보일 거예요. 여기서 여기 refresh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아까 만든 그게 보이면 성공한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하고 끝나면 좋은데 어, 에스큐에스, 에이더블유에스 모든 서비스는 기본적으로 접근 권한이 아무도 못 쓰게 돼 있어요. 여러분만 쓰게 돼 있는데 지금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건 여러분이 만든 IoT 플랫폼이 여러분이 만든 에스큐에스 서비스에 읽기 쓰기를 해야 돼요. 정확하게 쓰기를 해야 되죠. 권한을 부여해야 돼요. 여러분 IoT 플랫폼에. 그래서 이제 이런 역할을 생성해주면 됩니다. 생성하고 만들어질 텐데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새 역할 생성하고 이름을 저는 이제 Air 에스큐에스 role로 했어요. role로 하고 역할에 이제 넣는 부분이 있는데 일단 아무것도 안 넣으면 자동으로 필요한 걸 다 선택해놨어요. 그냥 생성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하고 나서 다 끝나면 이 업데이트가 활성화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아마존 서비스 쓰다가 제일 어려운 부분이 뭐냐면 뭔지 모르겠는데 모든 서비스 이런 걸 요구해요. role을. 이 role을 요구하는 이유는 여러분이 만든 여러분 서비스를 쓰는 건 문제가 없어요. 여러분이 권한을 갖고 만들었으니까. 문제는 여러분이 만든 서비스들끼리는 권한이 없어요. 서로 상호 접속할 수 있는 그 권한을 이런 식으로 부여해줘야 돼요. 그런 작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끝났으면 마지막 작업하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이 상태에서 창을 닫아버리면 저장이 안 돼요. 하고 마지막에 저장을 한번 눌러주시면 끝납니다. 규칙 생성, 생성을 눌러주시면. 그리고 이제 요 자, 사건 하나에 지금 작업 하나 넣었죠. 요 똑같은 사건에 작업을 여러 개 보시면 계속 추가하시면 돼요. 만약에 에스큐에스도 넣고 에스엔에스 push도 보내고 뭐 디비에도 쓰고 싶다. 쭉쭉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규칙이 만들어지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네, 저는 이제 만들어진 걸 보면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돼 있고 에스큐에스하고 DynamoDB 두 군데 써요. 제가 만든 서비스는 하나는 디비에 쓰고 하나는 처리하는데 DynamoDB로 좀 지연 처리하고 있습니다. 대기열로. 어, 이제 여러분이 이제 요거 가지고 고민해야 될 사항은 지금 거는 디비에 쓰기 위해서 혹은 지연 처리 다른 데 보내기 위해서 몇 가지 작업을 했는데 어, 지금 와일드카드를 썼죠. 업데이트가 정확한지 아닌지 모르는데 들어온, 들어오면 아까 플러스 쓴 자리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그냥 무조건 처리가 돼요. 근데 그거에 대한 처리 문제는 여러분 따로 고민해야 될 문제. 어떻게 하면 될지. 어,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이런 식으로 개선할 필요가 있는데 이거는 아까 에스케이에스 들어왔죠, 일단. 그 후에 람다 함수에서 처리하셔도 돼요. 람다 함수에서 처리하거나 하거나 아니면 규칙에 일일이 이름을 다 써주는 방법밖에 없어요. 정확하게 그 센서, 그 센서, 그 센서라고 일이 많겠죠. 여러 프로그램들을 해결하고 싶으면 일단 지연하고 람다 함수에서 처리해주는 거고, 프로그램을 난 하기 싫다 그러면 아까 규칙을 여러 개 만드시면 돼요. 여러분 편의대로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오면 에스케이에스의 데이터가 들어와요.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에스케이에스 들어온 데이터를 처리를 해야 돼요. 그럼 일단 아까 에스케이에스 값이 실제로 여러분 센서에서 보내면 에스케이에스 값이 계속 쌓일 거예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면 그게 버퍼라고 그랬죠. 버퍼니까 여러분이 아무것도 안 하면 어떻게 돼요? 값이 계속 쌓여요. 근데 재밌는 건 큐가 무한대는 아니에요. 일정 수준이 지나면 오래된 것부터 지워져요. 그래서 일단 처리는 해줘야 돼요. 또 처리하는 람다 함수를 만들어 볼 건데 에스케이에스에서 시작하지 않고 람다에서 시작하고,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람다를 호출만 했어요. 이번에는 이제 조건부 호출하는 과정을 만드는 방법을 볼 겁니다. 람다 함수로 들어가서 지난 시간에 만든 함수 외에 하나 더 만드시면 됩니다. 함수 생성을 하고 이제 이런 함이 나오겠죠. 그래서 지금 할 먼저 할 작업은 여기 이름을 push to ThingSpeak라고 해서 여러분이 이제 좀 이따가 ThingSpeak 가입을 한번 할 건데 ThingSpeak에 데이터를 보내는 어, 그런 그 장치를 만들 거고, 지금 요 강의 노트, 요 lecture note 만들 때만 해도 Node.js가 팔과 십이 있었어요. 그래서 팔을 했었는데 현 시점에서 Node.js 팔은 엘티에스 버전에서 탈락했어요. 그러니까 더 이상 무슨 얘기냐면 Node.js를 만드는 회사에서 Node.js 팔 버전에 대해서는 이제 유지보수를 안 해줘요. 그래서 이제 아마존에서 뺐어요. 그래서 십, 십일, 십이, 아니, 정확하게 저는 지금 십, 십이 버전이 엘티에스 버전이야. long-term 버전이니까 그걸 고 아마존에도 보면 십하고 십이, 십이 보일 거예요. 십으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왼쪽에 보면 여러분이 어, 모양을 보면 요 지난시간에 설명했죠. 요 그래프가 있고 현재 여러분이 쓰고 있는 함수 이 레이어 위에 push to speak가 올 거고, 왼쪽이 뭐냐면 이거를 발동시키는 요, 요인이에요. 요인이고 오른쪽은 이 ThingSpeak가 쓰는 서비스들.
이 함수가 쓰는 서비스들. 그래서 기- 여러분이 별 아무것도 안 하면 기본적으로 콘솔에 찍히는 로그를 추- 저장하는 이 로- watch log 서비스가 있어요. 일단 그래서 왼쪽에 여러분 이걸 눌러요. 선택을 하고 그 왼쪽에 이런 뜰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필요로 한 건 쭉 찾아보면 아마 그 아마존 에스큐에스가 있을 거예요. SQS 밑에 쭉 내려보면 어, 에스큐에스라고 보입니다. 이 에스큐에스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에스큐에스를 가서 여러분이 이제 대기열을 선택을 합니다. 이름이 되게 복잡해요. 근데 여러분 다행히 여러분이 아까 만든 SQS 이름 있죠? 여러분이 에어 SQS 뭐 이렇게 만들었을 거예요. 그거에 몇 글자만 써주면 요 추천해 줄 거예요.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고. 그래서 중요한 건 region이 같아야 된다. 그래서 이것도 같은 region에서만 검색을 합니다. 어, 선택하시고 그다음 한 번에 읽을 레코드, 최대 레코드 수 요거를 여러분 선택해 줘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대기열을 여러분이 호출할 때 람다를 건 by 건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람다 함수가 실행될 때 그 람다 함수에 몇 개까지 줄 거냐, 한 번에. 큐에 저기 백 개가 있어요. 백 개를 한 번에 보낼 수도 있을 거고 열 개씩 끊어서 보낼 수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만약 이걸 일로 하면 건 by 건으로 하나씩 한 번 실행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거는 성능 튜닝의 문제예요. 무슨 얘기냐면 아까 초당 육십 번 정도 들어와요. 그리고 람다는 삼 초에 한 번 정도 실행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러면 이걸 몇 수로 잡아야 될까요? 초당 육십 번 들어오는데 삼 초에 한 번 실행해요. 그러면 제 람다가 한 번 실행할 때쯤 백팔십 개가 돌아와 있겠죠. 이백 정도 잡는 게 적당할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건 여러분이 경험적으로 튜닝을 해줘야 데이터가 누락이 안 되고 계속 처리가 되고, 에스큐에스도 어느 정도 데이터가 쌓이기 시작하면 어떤 현상이 있냐면 추가로 데이터가 안 들어가요. 누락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처리를 안 하죠. 일정 시간이 지나면 첫 번째 제일 오래된 데이터가 없어져요. 그, 그게 없어지면 이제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가겠죠. 그럼 여러분이 알 수 없는 현상이 일어나요. 뭔지 모르겠는데 중간에 듬성듬성 이 빠지듯이 데이터가 안 들어와요. 그걸 막으려면 람다 함수 부르는 주기를 여러분이 잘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하고 나서 트리거 활성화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장하려고 했는데 이런 에러가 떠요. 왜 떴을까요? 이 람다 함수가 트리거를 봐야 되죠. 에스큐에스를 봐야 돼요. 결국 권한이 없어요. 그 에스큐에스가 있는 건 여러분만 알지 이 람다 함수는 몰라요. 그래서 권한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권한을 처리해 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왼쪽에 이 부분에 있는데 push to ThingSpeak라고 된 부분을 다시 선택을 하면 아래쪽에 속성창이 그 저 함수에 대한 설- 속성창으로 바뀔 거예요. 거기서 아래쪽 내려보면 어, 기존 역할 이렇게 돼 있어요. 이미 역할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거 우리가 수정할 겁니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어, 여기 새 역할 하면 지금 현상에 맞는 역할로 다 바꿔줄 거예요. 대신에 어떤 현상이 있냐면 여러분이 나중에 아이에이엠 서비스라고 이 역할 관리하는 서비스가 있어요. 가보면 여러분이 안 쓰는 role이 잔뜩 만들어질 거예요. 이제 그걸 막으려면 여러분 이런 현상에서 고치는 게 낫겠죠. 그래서 오늘은 그냥 고치는 거를 한번 배워볼 거고, 했는데 잘 안 된다. 그럼 여기 누르고 새 역할 만들기 하시면 돼요. 그럼 현재 상황에 맞는 그냥 역할로 다 세팅 되실 겁니다. 일단 이 역할에 지금 링크 표- 파란색인 건 링크예요. 링크를 누르면 편집할 수가 있어요. 새 창으로 열리거나 새 탭으로 열립니다. 역할 편집하면은 오른쪽에 이제 이런 화면이 나올 거예요. 어, 뭔가 알 수 없는 말 잔뜩 써 있어요. 권한, 신뢰관계, 뭐 태그, 액세스 관리자, 세션 취소 이런 것들이 있어요. 요 중에 여러분이 오늘 볼 거는 정책 연결 아래쪽에 보면 이름이 있어요. 정책 이름. 이 policy를 수정할 겁니다. 이 정책을 수정을 할 거예요. 눌러보세요. 그러면 화면이 바뀌면서 지금 현재 이 정책에 들어가 있는 권한들이 쭉 나열돼 있어요. 현재는 CloudWatch 로그밖에 없어요. 여기서 편집을 해서 에스큐에스에 대한 접근 권한을 추가해 줄 겁니다. 편집하고 현재 권한은 로그에 대해서 두 가지 작업이 있어요. 하나는 아마 쓰기일 거고 하나는 만들기일 거예요. 만들기일 거고 우리는 하나 더 추가할 겁니다. 추가할 거고 추가를 하면 이런 화면이 나와요. 그래서 아래 서비스 선택이 있는데 서비스가 한 백칠십여 개 정도 돼요. 어, 그걸 여러분이 눈으로 보고 찾아도 되고, 일단 우리는 에스큐에스니까 에스큐에스 검색을 해보면 하나 딱 검색될 거예요. 하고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람다가 필요한 건 에스큐에스 값을 가져오기만 하면 되죠. 그래서 읽기 권한을 줄 거예요. 읽기에 해당하는 권한하고 delete는 왜 줬냐면 꺼내는 행위가 뭐예요? 여러분들 자료구조 배웠죠? 큐에서 데이터 하나를 꺼냈다. 지우는 행위도 있죠. 읽기도 했지만 지우는 행위도 넣어줘야 돼요. 읽기 권한 다 주고 지우는 거 하나, 권한 하나 추가해 주시면 돼요. 어, 그리고 나서 저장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저장을 하고 나가고 그 정책 편집창을 닫으시면 이 화면으로 돌아올 거예요. 아니구나.
그 아니 그 지금 제가 잘못했는데 여러분이 이거는 정책에 대해서 한 거고 한 그 액션에 대해서 정의를 했어요. 이 액션을 어떤 리소스에다가 적용할 건지를 이제 적용해야 되는데 하단, 이 작업 밑에 하단에 보면 요게 떠요. 특정 리소스에만 적용할 건지 모든 리소스에 적용할 건지 고르셔야 되는데 우리가 원하는 건 당장 이 에스케이에스 접근할 수 있는 함수는 지금 만든 람다 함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래서 특정이라고 지칭을 하고 그 다음에 요 람다 함수가 접근할 수 있는 큐 이름을 써주시면 돼요. 어, 그래서 에스케이에스 대기열 이름은 여러분 아까 이전 창 가보시면 배치 크기 십 에스케이에스 정보가 있어요. 이걸 복사하시거나 아니면 에스케이에스 그 여러분 매니지먼트 콘솔에 들어가서 여러분이 만든 에스케이에스에 대한 그 에이알엔 이름을 찾아서 여기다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돼요. 어, 요 이름을 외울 필요는 없어요. 다 찾으면 다 나와요. 이게 제가 이제 찾은 포인트를 알려주는 거예요. 이전 탭에서 에이알엔 이름을 여기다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거 잘 모르겠다. 근데 일단은 되는 걸 확인하고 싶다. 그럼 일단 모든 리소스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근데 이제 여러분이 실제로 그 production 서비스에 가면 이렇게 생각 없이 모든 전부 이렇게 하고 넘어가면 그게 나중에 보안 홀이 돼요. 뭔지 모르는데 하면 안 되는 액션이 뭔가 했어요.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여러분이 볼 때 그 일을 하면 안 되죠. 그럼 에러가 났어야 되는데 어? 이렇게 해도 되네? 그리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정책 검토 딱 들어가서 바꿔요, 정책을. 이거 하면 안 되는데 왜 했지? 그럼 어떻게 될까요? 되는 줄 알았던 모든 액션이 다 안 되겠죠. 정상적인 케이스 개발 플로우는 이렇게 돼요. 비정상적인 개발 플로우는 여러분이 그 계정을 해킹당해요. 근데 갔더니 그 계정은 모든 걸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뭐 데이터를 다 지운다거나 데이터를 다 갈취해간다거나 그런 일을 할 수 있겠죠. 근데 그런 거 막고 싶으면 이런 사소해 보이지만 이런 것들을 여러분 다 신경 써서 정의를 해주셔야 돼요. 이게 이제 외부에 그 퍼블릭 클라우드니까 센터 있죠. 그럼 여러분이 이제 뭐 거기 있는 직원을 너무 잘 믿어서 아마존에 있는 센터 직원을 다 믿어서 모든으로 해놔도 돼요. 뭐 여러분이 이제 그 신뢰의 첫 번째는 아마존 데이터 센터는 해킹 당하지 않는다. 하나고, 그러니까 모든을 다 해놨어요. 그 신뢰의 이면에는 그 데이터 센터에 있는 직원도 열심히 믿는 거예요. 어, 직원이 뭐 할지 모르지만 아무것도 안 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이 이렇게 일일이 다 지정을 해주면 그 센터 직원이 이 모든 서비스는 모든 엔지니어링을 다 할 수 있는 사-, 상태가 아니라면 데이터 여러분 일차적으로 그 상태에서도 보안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하고 나서 이제 저장을 하고 나면 확인, 이 상태 이제 이런 뭐 추가 에스케이에스 추가된 걸 여러분 보이시면 저장을 하시면 돼요. 저장하고 나서 그 창을 닫고 그 이전 탭 다시 오면 와서 이제 저장으로 다시 해보시면, 다시 try 해보면 이번에는 여기 저장됨으로 메시지 표시될 거예요. 어, 지금 안 되는 거는 좀 이따가 제가 한번 요, 요 단계 끝나고 돌아가면서 확인 다시 할 거니까 어, 좀 이따 질문 다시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그 아까 정책 업데이트 하는데 대부분은 금방 돼요. 좀 걸리는 경우 일 분 정도 걸리는 경우가 있어요. 어, 이제 여러분은 거의 처음 쓰는 거라서 정책이 거의 없어서 바로 되는데 정책이 여러분 가지고 있는 서비스가 많거나 정책이 많이 업데이트한 경우에는 좀 오래 걸릴 경우가 있어요. 한 일 분 정도 기다렸다가 다시 누르면 저장될 겁니다. 어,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이 람다 함수가 실제로 데이터 들어올 때 동작하는지를 확인해야겠죠. 그래서 테스트 이벤트를 만들어야 돼요. 테스트 이벤트를 한번 만들어 보는데 지난 시간에는 여러분이 보내는 데이터 모양을 한번 만들어 봤고 이번 시간에 테스트 데이터는 뭐냐면 에스큐에스에서 들어오는 형태를 여러분이 모르죠. 그래서 그 형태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고 그 테스트 세트을 만드는 방법 잠깐 볼 겁니다. 그 테스트 이벤트 선택 밑에 테스트 이벤트 구성이라고 누르면 dialog가 이렇게 떠요. 만드는 방법. 새로운 이벤트 테스트고 지난 시간에 우리는 뭐 이런 이름 쓰게 돼 있어요. 이벤트 template을 보면 요거는 이제 여러분이 직접 쓰는 건데 요걸 눌러서 좀 스크롤 해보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에스큐에스를 검색을 해보면 아마존 에스큐에스라고 샘플이 나와요. 이걸 선택을 해주세요. 그 template을 선택을 하고 나면 실제로 람다가 에스큐에스로부터 입력받는 데이터 포맷이 이렇게 생겼어요. 보면 레코드에 메시지 하나가 들어가요. 보면 그 배열 표시도 있죠. 배열에 object 표시가 bracket 중괄호 표시예요. Object가 여러 개 오는 구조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각 object 메시지를 보면 여러분이 실제로 원하는 메시지는 이 body에 들어가 있어요. 데이터 메시지가 여러분 select했던 그 메시지 요 body에 들어가 있어요. 이 부분을 고치시면 돼요. 샘플을. 어, 그래서 어떻게 고쳤냐면 body 부분을 이런 모양으로 고칩니다. 아까 우리가 select 할 때 이름 생각해보시면 해보시면 temperature라고 full name 다 썼죠. Humidity full name 다 썼고 피엠 공이오가 아니고 피엠 이십오로 이름 바꿨었어요. as에서 그 피엠 이십오. 그다음 as 백이 아니고 as 피엠 텐 해서 이렇게 썼고 device라는 이름 받아왔었죠. 그다음 timestamp 받아왔어요. 이렇게 한번 써주시면 됩니다. 그럼 메시지 한 개가 왔죠. 메시지 여러 개 하고 싶으면 아까 그 object 요거에 해당하는 블럭을 복사한 다음에 body만 바꾼 메시지 하나 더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테스트를 넣고 이제 뭘 제가 테스트 원이라고 이름을 만들어서 했어요. 테스트 버튼을 눌러, 누르면 이런 메시지가 뜨면 성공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람다 함수의 밑에 코드를 써야 되는데 지난 시간에는 제가 코드를 줬어요. 왜 줬냐면 Node.js 기본 프로그램 가지고 못해요. 그때는 AWS IoT 에스디케이랑 라이브러리가 필요해서 제가 코드를 미리 드렸어요. 이번에는 그냥 Node.js만 있으면 실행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HTTP 프로토콜만 필요로 해서 Node.js가 기본 제공합니다. 웹 서비스 연결하는 걸. 그래서 다른 라이브러리 전혀 필요 없어요. 이런 코드를 쓰시면 되는데 일단 이 코드를 여러분이 좀 이따 쓰실 건데 코드를 보면 어,